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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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지극히 평범하며 정상적인 샤코 유저 포베입니다. 정글 샤코 프리시즌 들어서 처음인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연구를 좀 해왔습니다. 룬은 이렇게 들어줄 거고요. 제가 예전에 <laughs> 올렸던 영상 중에 난입 탱샤코가 있습니다. 제가 에이디로 돌아보고 에이피로 돌아보고 다 해봤는데 탱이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. 어떤 식으로 이제 운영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약팔이라니, 약팔이 아니야. 정글, 어? 안정성에서 어, 차이가 난다고. 샤코를 보고 렉사이를 뽑았지만 샤코는 탱이라는 거. 거의 뭐 빅녀 수준. 원래 샤코는 상대 엿먹으라고 하는 거예요. 본분을 잊어서는 안 돼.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은 극한의 역겨움은 뭐다? 단단함에서 나온다. 그래서 신화탱 같은 경우는 태양불꽃방패. 선생님들, 음... 음... <laughs> 물음표 찍지 마, 이 미친놈들아. 샤코라고. 아, leash 못 봤잖아 이러면. 망할 놈들 진짜. 아, 저거 없어지는데. 아, 시작부터 이렇게 나는 어? 셀프 손해를 보고 시작해야 되는 거지? 내 전생에 무슨 큰 대역 죄인도 아니고. 개빡치게 하네 진짜로. 아, 개꼴 받네 진짜로. 아, 이럴 거였으면 나 칼날부리부터 먹었지. 너무들 한다. 안 그래도 초반에 정글 돌기 힘든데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얘는 왜 벌써 집을 가고 난리지? 고맙게. <laughs> 아, 폐지 정도는 줄 수 있잖아. 어, 야박하게 구네 정말로. 어, 집 간 게 네 잘못이지 내 잘못은 아니잖아. <laughs> 어, 이 사람들이 진짜 인생 너무 야박하게 사는 거 아니야? 먹고 있니 설마? 먹었네 벌써. 아, 진짜로. 디코이, 오, 몇 가지 쓰네. 정글 차이. 음, 정글 차이네요. 죄송합니다. 정글 차이네요. 주도권이 있어야 뭐 바위게를 먹던가 하지. 계속 죽어요. 어? <laughs> 가고 있다 이놈아. 아, 어디가? 아, 이 미친놈. 바로 뛰어왔어 이 자식아. 좋아. 아니, 왜 이렇게 다들 지고 있는 거야?
미드를 가도 딸 수가 있나? 살짝 애매할 것 같긴 한데. 어? 아이고, 뭐야, 왜 다 티나는데. <laughs> 왜, 왜 하필 뺏을 게 없어가지고 내 걸 뺏고 그래. 다 또 죽었어? 아유, 이 개놈아. 어허.
안녕하시오.
아이씨, 뭐야, 끝까지 쫓아와. 안 되지 넌 나한테. 아, 이 새끼. <laughs> 뭐야, top 어떻게 땄어 또. 신기하구만. 야, <laughs> 잘하네. 열심히 하는구만. 야, 잘하네. 어, 잘하는구만. 뭐 자꾸 죽는 소리를 내. <laughs> 너는 그럴수록 한층 더 성장을 하는 거야. 너는 충분히 성장을 하고 있어, 친구. 실례합니다. 똥 좀 싸고 갈게요.
뭐지?
어? 아, 진짜 왜 이렇게 세지? 아, 난 분명 탱탱 갔는데 딜이 괜찮지 않아? 난 되게 안정성 있고 괜찮다고 생각하는데. 약하진 않아. 일단 약을 빨고 지금 영상을 <laughs> 촬영하고 있긴 하지만 약하진 않아요. 약 같지만 약이 아니야. 괜찮다고. 뭐야. <laughs> 다음 용 받아였으면 좋겠는데. 아, 일단 태불망이 존나 개사기인 것 같아. 내가 봐도 태불망이 너무 좋아. 성능이 말이 안 돼. 태불망. 나이스. 응, 잘하네. 요네랑 싸워도 이길 것 같은데. 뭐야, 엇갈린 운명. 에이디가 많으니까 이걸로 가주도록 하고 버드랑 뽑아줍니다. 안돼. 이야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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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여러분, 이번 판엔 뇌절 없습니다. 이번 판은 뇌절이 없을 예정입니다. 마오카이 저거 씨 top에서나 만났을 때 짜증나지. 서폿은 물몸이라 가지고 빨리 먹고 튀어야겠다. <laughs> 어, 야, 빡쳤다, 빡쳤다, 빡쳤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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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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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? 어? 아, 너, 나, 니, 니한테 궁 안 맞아. 어, 왜 그래? 아니, 왜 이렇게 화났어? <laughs> 늑대랑 블루밖에 안 먹었는데. 아이, 또 마음 짠해지, 짠해지네. 거더라 뽑아준 다음에 다음 템은 양날도끼. 풀템 기준으로 양날도끼 이거 간 다음에 중무 간 다음에 이거 스테락 가시면 돼요. 이렇게 딱 뽑으면은 굉장히 세요. 풀템까진 아니고 사 코어까진 뽑아봤거든? 진짜 딜은 딜대로 나오고 안 죽더라고. 아니, 내가 앞만 봐도 이 태불망이 존나 사기인 것 같아. 태불망 이거 방템 같은데 이게 사실상 딜템 같아.
꺼져!
뭐야. <laughs> 태불망 딜로 죽인 것 같은데? 렉사이 봐라. 샤코 나오니까 카운터로 렉사이를 뽑았는데 이 킬 차이 났었나 그때? 선빵 맞았는데 어? 맞딜을 진다고? 카운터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거는 에이디 샤코 한해서 이게 해당이 되는 거지. 그리고 사실상 렉사이가 카운터라기보다 샤코가 좀 약간 껄끄러울 뿐이지 완벽한 카운터다 이건 아니야. 봐준다. 야, 딜 세다 너. 에이피구나. <laughs> 어쩐지 세더라. 안녕. 안 죽지 자식아. 예, 아무튼 난입 정글 탱샤코였습니다. 오늘의 샤코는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 호바.